안녕하십니까, 하우스 리포터 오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성복동 오래간만에 이렇게 방문했습니다. 영상에 보이시다시피 전체 단지는 30세대로 만들어졌는데요. 오늘 촬영하는 매물은 근처 3세대에 집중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3층으로 만들어졌고요. 기반시설 같은 경우는 LPG 벌크에 앞으로 도시가스 예정이 되어 있고요. 상수도 개별 정화조로 만들어졌습니다. 대지는 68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56평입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는요, 이 집을 기존 유튜브 영상에서 보셨던 분들이 조금 있으실 겁니다. 초반부에는 8억 9천에 나왔고요. 상황이 계속 안 좋아지다 보니까 또 8억 1천에 나왔었고요. 오늘 제가 촬영하는 이 시점에서는 7억 후반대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분양가를 공지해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이 관계자분들이나 여러 어떤 이유로 인해서 유튜브 선상에서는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요. 꽉 찬 7억 후반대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적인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 1.2km, 그 다음에 중학교 1.4km고요. 고등학교 1.2km 위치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형 병원과 마트, 은행은 1.5km 이내에서 다 일보실 수 있고요. 직행버스 정류장은 900m, 신분당선인 성복역은 2.8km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수지 IC도 1.5km 위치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혼자 찾는 집 걱정 싹. 집 찾으시죠? 오팀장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촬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내 도로에 제가 서 있고요. 단지 내 도로 폭은 굉장히 넉넉하게 잘 만들어졌고요. 양쪽으로 해서 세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총 90세대로 진행이 되고요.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요 부분만 해서 총 한 6세대 준비가 돼 있다 하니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든 세대가 벙커 주차장 타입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촬영하는 매물 벙커 주차장이고요. 지금 보시면 사람들 걸어 다니시는 보도블록 공간하고 두 대 주차할 수 있는 실선 준비되어 있고요. 안에 뭐 특별한 내벽 같은 경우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요. 노출 콘크리트 상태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벙커 주차장임에도 불구하고 오버헤드는 시공이 안 되어 있고요. 물론 추가적으로 개별적으로 추가 시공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크기 같은 경우는 지금 15평이 나옵니다. 주차장 공간이. 그래서 실내가 총 41평이 나와서 도합 건축 면적이 56평에 달하는 그런 매물이고요. 기왕 하시는 거 주차장 내벽도 조금 깔끔하게 이쁘게 해놓으셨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 들고요. 층고 같은 경우는 일반 SUV나 승용차들 다 주차하실 수 있게 넉넉하게 만들어졌고요. 전기 콘센트 만들어져 있고요. 수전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계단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같은 경우는 넓게 구배 완만하게 화강암으로 해서 잘 만들어 놓고요.
미니 대문 설치되어 있고요. 들어가면 잔디마당 공간이 보이는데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곳은 전실 입구고요. 오른쪽에 목재 데크 테라스 보이고요. 거실 창호 보이고요. 오른쪽 하단 부분에는 이제 외부 수전, 부동 수전 만들어져 있고, 잔디마당 공간이 이렇게 와이드하고 크진 않지만 전원 생활의 어떤 묘미를 느끼시기에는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진 것 같고요. 오른쪽에 큐블록도 견고하게 잘 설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장 오시면 보실 건데요. 조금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왼쪽 편에 벌크 LPG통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런 어떤 LPG통이나 그런 시설들을 좀 걱정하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촬영하는 매물의 어떤 전체적인 느낌이 마이너스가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주변 경관의 모습은 제대로 전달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좀 찍어봐 드리고요. 벽면 쪽에서 찍어봐 드리는데요. 나름 뻥뷰를 자랑하고 있는 그런 매물이기도 합니다. 건물 외벽 좀 설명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벽의 메인은 그 그레이 파벽으로 해서 만들어 놓고요. 한쪽 벽면이나 모서리는 테라코 스톤코트로 해서 만들어 놓고 지붕은 평슬랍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에서 내려오는 우수관은 한 곳으로 해서 잘 만들어져 있고요. 부동수전 잘 설치되어 있고요. 방부목으로 해서 거실 창호 앞부분에 설치해 놓으셨는데 좀 색깔이 변한 것 같아서 오일스테인 한번 간단하게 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실 창호 윗부분에는 또 포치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 징크로 해서 이렇게 제작을 해서 붙여 놓은 것 같습니다. 방금 설명드렸던 거실 창호 공간이고요. 코너 도시게 되면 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 위에 부분에 포치 잘 만들어져 있고요. 방화문은 화이트 도어로 해서 시스템 도어로 해서 잘 시공되어 있고요. 전실 공간은 키 큰 장으로 해서 삼연동으로 해서 신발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요. 바닥 부분에 띄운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왼쪽 부분에는 스타일 체크하실 수 있는 거울 하나 추가적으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문은 목재로 해서 삼연동으로 망입 유리가 첨부된 제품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왼쪽에 전실 보이시고요. 제가 이제 거실 공간 들어왔어요. 거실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 예, 오른쪽에 잔디마당 공간까지 비춰지는데 지금 거실 공간 설명드리기 전에 추가적인 공간이 있어서 먼저 그 부분 보여드리고 이쪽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들어와서 바로 왼쪽 부분에 출입구 하나가 철문으로 해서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쪽 공간부터 먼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그 공간 제가 안으로 들어왔고요. 지금 길다랗게 만들어진 주방 다용도 공간과 연계가 되어 있는 sunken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촬영하는 매물은 2층 높이에서 1층 바닥까지 아주 깊게 만들어진 sunken 공간인데요. 제가 방금 들어왔던 출입구가 이 부분이고요. 바로 전실 앞 출입구겠죠. 바로 조금만 왼쪽으로 움직이시면 또 하나의 출입구가 있는데요. 이쪽 공간은 주방 다용도 공간과 연계되어 있는 출입구입니다. 쓰시기에 따라서 굉장히 알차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일 것 같고요. 전실의 옆 공간 보셨고요. 이제 거실 공간 설명해 드릴 겁니다. 지금 거실에 아트 월 공간 보이고요. 거실 창호 보이고요. 왼쪽 부분에 주방 공간 보이는데 굉장히 와이드하고 길게 만들어진 거실 공간입니다. 사이즈 말씀드리면요. 지금 아트 월 공간에서 주방 초입 부분까지는 6.4m 정도 나오고요. 지금 보이시는 거실 창호에서 왼쪽 욕실 공간 초입 부분까지는 5m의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넓고 개방감 좋게 만들어진 거실 공간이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곳이 전실 공간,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곳은 아트 월 공간인데요. 아트 월의 색깔 패턴 달리해서 조금 독특하게 만들어 놓고요. 양쪽으로 해서 세로 픽스 창을 준비해놔서 현관에서 누가 들어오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직부등 설치되어 있고요. 바리솔 조명 설치해 놓고요. 천장은 평평하게 마감을 졌는데요. 사이드 부분에 마이너스 몰딩으로 해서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메인 창호 같은 경우는 이중창으로 해서 틴팅 처리가 된 창호로 해서 잘 만들어 놓고요. 거실 공간에 부속되어 있는 화장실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 도어로 해서 만들어졌고요. 짐작하셨겠지만 계단 밑 공간으로 해서 만들어서 그렇게 여유로운 공간은 안 나오고요. 변기 준비되어 있고요. 스프레이건 준비되어 있고요. 계단 밑 공간으로 해서 살짝 경사진 모습 보이시고요. 환기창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왼쪽 부분엔 환풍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 그다음 카운트형 세면대 준비되어 있고요. 다이닝과 주방 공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펜던트 등 보이는 곳이 주방 공간인데요. 4인 식탁까지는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식사하시면서 외부 보실 수 있게 또 픽스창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LDK 구조를 바탕으로 해서 주방 공간 만들어졌고요. 디귿자 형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상하부장 개수 충분한 것 같고요. 왼쪽에 냉장고 박스 하나 보이고요. 옆 공간에는 추가적인 냉장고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냉장고 박스 주변에도 수납장 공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밥솥 트레이와 전자레인지 트레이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미드웨이 부분도 폴리싱 느낌 나는 타일 시공을 해 놓으셔서 오염에 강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3구 인덕션하고 후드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와이드한 싱크 볼 설치되어 있고요. 수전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역시나 싱크 볼 위에 부분에는 가로 픽스창 오픈 가능한 창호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계단 밑 공간은 어느 정도 크기가 있어서 잔진들 놓으실 수 있게 만들어 놓고요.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 보이고요. 주방 다용도 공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도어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 다용도 공간이지만 보일러실도 겸하고 있어서 경동 나비엔 1등급 보일러 만들어져 있고요. 왼쪽에 지금 철문을 열고 나가게 된다면 아까 제가 초반부에 보여드렸던 그 sunken 공간, 저쪽 부분과 연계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습식으로 해서 만들어졌고요. 지금 독특하게 샤워 수전이 하나 붙어 있고요. 지금 워시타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 부분인 것 같은데 냉장고 뒷부분에 냉온수 수도꼭지가 보이니까요. 워시타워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제가 지금 비춰봐 드리는 그 부분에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궁금한 게 오른쪽에 또 하나의 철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 공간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의 sunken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타입으로 해서 만들어졌고요. 자, 이래서 1층 공간 다 보셨고요. 오른쪽에 계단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기 전에 오른쪽에 외부 창호 하나 만들어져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해서 핸드레일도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2층 올라왔고요. 첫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세로 3.6으로 해서 만들어졌고요. 층고는 2.5 정도 나옵니다. 메인 창호 오른쪽 부분에는 1층의 거실 공간과 그 아트 월 공간과 동일한 타입으로 해서 양쪽에 세로 픽스창 만들어 놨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삼성 제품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벽체 같은 경우는 다 실크 벽체로 만들었고요. 바닥은 강마루. 이쪽 창문에서 바라보는 view도요, 그 뻥 뚫린 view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좀 시원한 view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금 제가 들어왔던 출입구고 왼쪽에 드레스룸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요. 좁은 폭의 빌트인장이라면 3칸, 와이드한 광폭의 그 수납 공간이라면 2칸으로 해서 빌트인장들 추가적으로 시공하시면 좋을 공간인 것 같습니다. 2층 첫 방 보셨고요. 두 번째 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가기 전에 2층 공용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느낌으로 해서 호텔식 느낌 나게 잘 만들어 놓은 2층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스프레이건 준비되어 있고요. 변기, 반다리 세면대, 거울 수납함, 그 다음에 샤워 부스 준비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일반 수전 두 곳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형 욕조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환기창과 환풍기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금 긴 듯하지만 넓은 크기로 해서 잘 만들어진 2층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오른쪽에 욕실 공간 보셨고요. 2층 마지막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4.3, 세로 3.3으로 해서 만들어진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잘 만들어졌고요. 방금 보셨던 첫 방과 틀리 발코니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조금 활용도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1층 잔디마당에서 보셨던 뻥 뚫린 view를 보여주는 그런 공간이고요. 큐블록으로 해서 꼼꼼하게 잘 만들어 놓고요. 위에 공간에는 포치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3층 공간의 출입구 부분은 이런 형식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자, 3층 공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에는 방 한 곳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방입니다. 가로 3.6, 세로 3.6으로 해서 만들어졌고요. 방 공간 다시 설명드리면요. 왼쪽에 출입구, 그 다음에 엄청 큰 발코니 테라스로 나가는 창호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에 부분 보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창호가 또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면 창으로 만들어진 방이고요. 이쪽 창호의 view는 1층 그 잔디마당 공간과 나머지 층에서 보셨던 그 뻥 뚫린 view 쪽으로 해서 창호 만들어져 있고요. 방에 부속된 화장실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스프레이건 준비되어 있고 반다리 세면대, 그다음에 젠다이 선반 시공해 놓고요. 거울 수납함, 샤워 파티션 준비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환기창까지 잘 만들어져 있고요. 바닥은 습식으로 해서 잘 만들어 놓은 욕실 공간이 3층 방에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창호와 이쪽 창호를 열어놓으면 환기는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정말 큰 발코니 테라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로 세로 4m 정도 나오는 공간으로 해서 견고하게 큐블록으로 설치해 놓은 발코니 테라스 공간입니다. 벽부등 시공되어 있고요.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기 콘센트도 왼쪽 부분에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큐블록 너머 뒷부분은 완전 숲세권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반대편 공간에는 막힘없이 뚫어진 뻥두를 보여지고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이래서 용인시 성복동 대지 68평에 건축면적 56평 철근 콘크리트로 만든 7억 후반대 매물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위축된 단독주택 시장에 맞춰서 가격을 많이 디스카운트 시켜놨습니다. 전체적인 부분 보시고 절충이 가능하시다면 떨어진 가격과 함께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